자, 축부터 그리겠습니다. 축은 얼마짜리? 백사십육짜리죠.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이까지에 대한 분들이 백사십육이고, 아, 일단 백사십육이니까 백사십육짜리 라인은 그어주고요. 네모 어디까지? 여기서부터 이까지 네모 한 개 그어주시고, 그 다음 이거 네모 한 개 그어주시고, 여기 있는 네모 네모 세 개 만드시면 되죠. 꺼놓고 시작할게요. 네모 세 개부터. 항상 축은 와. 항상 축은 뭐부터? 중심 센터 라인부터 꺾고 시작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네모 한 개를 그리시고, 그 다음 여기 두 개 그리시고, 여기 세 개 그리시고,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케치 평면 잡으셔야 되죠. 새로 만들기 가서, 자, 새로 만들기 가서 모델 선택해주고 확인 눌러주시고요. 자, 스케치 평면 S Z 평면, 그래서 에스 제트 평면 잡아주고 확인을 눌러주시고, 라인부터 꺼야 되죠. 백사십육짜리 라인 한 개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라인 한 개 꺼주시고요. 자, 이거는 뭐 하겠다? 참조선으로 바꿔주시면 되고, 아니면 그대로 놔두시면 되고, 해서 라인만 칠값 주겠습니다. 백사십육. 이거 백사십육으로 잡아주시고. 자, 그럼 네모 그린다 했죠. 그래서 첫 번째 네모는 그려놓고요. 칠값을 먼저 기입을 합니다. 왜? 중심을 잡아야 되니까, 기준을 잡아야 되니까, 얼마에 이십 파이에 얼마? 오십칠로 잡아주시면 되고요. 오십칠. 그래서 이십 파이에 오십칠. 그래서 이십 파이니까 반값이니까 이거 잡고 이거 잡고 얼마? 이십 나누기 이. 그래서 이십 나누기 이 엔터. 어, 이게 치값이 그래서 이십 나누기 이 엔터. 됐고, 오십칠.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된 분들이 오십칠 잡아주고 됐죠? 자, 그 다음에 네모에 대한 치값이 어떻게 된가 보겠습니다. 이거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그어주시면 되죠. 작고 크고. 그래서 나는 이거 잡아주고 이렇게 작고 한 개, 그 다음에 이거 하고 이게 좀 큰 거 한 개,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거 잡고 이거에 대한 분들은 작고 한 개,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끝까지 탭. 됐죠? 자, 이렇게 내가 모양 형태 만들어 놓고 진행하시면 되죠. 그래서 치값 주도로 하겠습니다.
얼마 뒤에서부터 들어야 되죠. 십칠에 이십사에 삼십이. 십칠에 이십사에 삼십이. 어디서부터? 나는 이거하고 이거하고 십칠. 십칠에 이거하고 이거하고에 대한 그거 얼마? 이십사. 그 다음에 얼마? 봐야 되죠. 도면에 나와 있는 집값 삼십이. 그래서 삼십이짜리. 이거 잡고 이거 잡고 얼마? 이게 집값이 삼십이 엔터. 자, 파이 값 주겠습니다. 파이는 얼마에 얼마인가 봐야 되죠. 그래서 파이는 십팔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 십사 밀리미터, 십이 밀리미터. 어, 십팔 밀리미터, 십팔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 십사 밀리미터, 십이 밀리미터. 자, 이거하고 이거에 대한 값은 지우고, 어, 십팔 나누기 이 엔터. 이거는 얼마? 구. 아, 십 밀리미터죠. 그래서 십 밀리미터 엔터. 어. 그 다음 이거는 얼마가 된가 하면 이 칠이죠. 칠 엔터. 이건 얼마? 육 엔터. 모양의 형태가 이렇게 갖춰지게 되고, 자, 이제 홈이죠. 홈. 슬릿 닌이죠. 해서 닌에 대한 부분들이니까 닌에 대한 부분들 잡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이거 네모 네모 두 개, 여기에도 네모 잡아주시면 되죠. 일단은 나는 위치까지 모르니까 그냥 이 상태에서 네모 이렇게 네모 한 개 잡아주고, 여기에도 이렇게 네모 한 개를 잡아주고, 그 다음 여기에도 이렇게 네모 한 개를 잡아주시면 되죠. 자, 필요 없는 거 잘라내겠습니다. 이거 잘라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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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죠. 이거 잘라내고 여기는 끝나게 되고요. 그 다음 이거 잘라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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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내고. 자, 그 다음에 간격에 대한 분들이 얼마? 아까 간격을 봐야 되죠. 이거 간격은 십오, 십오. 그래서 아마 십오에 십오인 것 같습니다. 십오. 이건 십육이에요. 아, 여기서부터 십육이네요. 이거 십육. 뭐 십오에 십육. 약간 이상한 것 같기도 한데 일단 십오에 십육으로 잡을게요. 이거 잡고 이까지에 대한 부분들은 십오. 여기서부터 이까지에 대한 거리값은 십육.
됐고, 그 다음 이거의 하이 값은 얼마인가 봐야 되죠. 자, 이거는 에스와이죠. 에스와이에 해당되는 건 이 값이죠. 십구에 일 점 삼오. 자, 십구 파이에 일 점 삼오. 이거하고 이거에 대한 거리값은 십구 나누기 이. 십구 나누기 이 엔터. 이거 지우고 십구 나누기 이 엔터. 그 다음에 이거 잡고 이거 잡고 얼마? 이게 일 점 삼오로 잡아주면 되고요. 됐고, 자, 여기도 일 점 삼오죠. 그래서 이거 치수 기준값이 있기 때문에 얼마로 이거 잡고 일 점 삼오로 잡아주면 G값으로 일 점 삼오로 잡아주면 되고, 자, 그렇게 하면 여기는 끝나게 됩니다. 끝나게 됐고요. 자, 끝났고요. 끝났고 여기 C값 주겠습니다. C 얼마? 씨원으로 줄게요. 씨원으로 주고요. 여기는 얼마짜리? 삼에 폭이 삼 밀리미터에 얼마짜리? 십 점 칠로 잡는 것보다는 십 점 오로 잡으든가 십으로 잡으시면 되죠. 그래서 난 저는 십으로 잡겠습니다. 삼, 폭, 폭이 삼 밀리미터짜리에 얼마? 나는 여기서부터 이까지에 대한 부분들은 폭은 삼 점 공을 잡아주고, 자, 이거는 얼마? 십 밀리미터니까 오 엔터. 됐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잡아주고, 그 다음 C 모따기 하겠습니다. 그래서 모따기는, 자, 이거 같은 경우 십이짜리는 일로 잡을게요. 일로 해서 일 잡아주고 일 잡아주고 엔터. 뒤에도 나는 얼마만큼, 여기도 이거 잡아주고 이거 잡아주고 일만큼. 자, 이거 회전 돌리면 되죠. 이제 나는 회전 돌릴게요. 스케치 종료해 주고요. 자, 회전. 이거 잡고 이거 잡고 이거 잡고 이거 잡고 이거 잡고, 그 다음에 나는 베타 방향 어떤 거, 여기는 이 베타에 삼백육십 도 잡아주고 확인. 확인의 모양 형태가 축에 대한 모양 형태가 나타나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삽입에 뭐 하겠다, 특징 설계에 뭐 할까요? thread 선택해 주시고, 나는 상세도에 가서 상세항에 가서 방향키 잡아주면 되죠. 어디서부터? 어, 방향 이렇게 잡아주면 되죠. 이렇게 잡아주고 나는 얼마만큼 한 이십 밀리미터까지 니는 빠져라. 빠지도록 해주시면 뒤가 완전히 빠지게 되죠. 어, 잘 나왔네요. 이 상태에서 끝났고요.
어, 여기도 끝났고, 이제 라운드 값이 있나 없나 확인해야 되죠. 그래서 라운드 값이 어, 여기도 C가 있네. 여기에 C 주고, 여기에 C 주고, C 주고, C 주고. 어, 나머지 부분들은 끝났네요. 해서 C는 다, 자, 이거는 얼마가 들어가 있었나요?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니까 씨 원으로 주면 되네요. 자, 씨 원으로 들어갈게요. 그래서 모따기에 갔어. 그래서 나는 일 밀리미터 잡아주고, 여기 있는 얘를 일 밀리미터, 여기에 일 밀리미터, 여기도 일 밀리미터, 어, 여기도 일 밀리미터 관계없죠, 이거는. 그래서 확인. 됐죠. 어. 컨트롤 더블유 누르시고 스케치 마이너스 시켜주시면 되고, 확인을 누르시면 되고요.
저 쓰리도 앞으로.
예? 여기도 있다고요?
예.
어, 이거 음, 줄게요. 씨 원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씨 원. 그래서 나는 여기도 씨 원으로 따주시고, 됐죠. 이렇게 해서 끝났고요. 이제 아까 얼마짜리였습니까? 이거 키가 육 밀리미터짜리에 얼마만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대한 치값 잡아주시면 되죠. 그래서 키 따도록 할게요. 자, 이 키는 제가 평면을 만드시게 되고요. 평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거 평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평면 한번 곡면에다 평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볼게요. 자, 거리로서 띄우되고 해서 datum 평면에서 이십 밀리미터니까 어떤 평면에 나는 여기 있는 이거 선택하시게 되고요. 접선 선택하시게 되고, 여기 있는 얘를 접선 선택해주고, 여기 있는 이 평면 어, 음, 접선 다시 추전된 이름을 이거 선택해주고, 추전이 어떻게 됩니까? 방향키가 옵션 값으로 체크 해주시고, 음, 이 방향이 바로 써야 되는데 방향이 바로 안 서네요. 음, 추전됨으로. 음, 일단 거리를 띄울게요. 거리 띄우는 게 가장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어떤 평면 여기서부터 몇 밀리죠? 이십 밀리미터죠. 그래서 이십 밀리미터니까 datum 거리 값으로 나는 에스제트 평면에 어, 이 컨트롤 더블유 눌러줬어. 좌표계가 빠졌네요. 좌표계 플러스 datum 플러스.
wireframe을 보도록 할게요. 이제 잡히네요. 그래서 난 이거의 거리값으로 니는 얼마만큼 반대 방향으로 십 밀리미터, 이 방향이고 이 방향으로 십 밀리미터에 대한 분들 잡아주시면 되죠. 맞죠? 이렇게 잡아놓고 시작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나는 datum 어디에다가, 여기에다가 이 평면에다가 나는 스케치를 그리겠다. 그거 네모 한 개 그리시면 되죠. 네모 얼마짜리? 육 밀리미터짜리 네모. 그래서 이까지 된 부분 잡아주시고, 그래서 이거 잡고 이거 잡고 얼마? 삼 엔터. 그 다음 이거 잡고 이거 잡고 얼마? 육 엔터. 그 다음에 거리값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 봐야 되죠. 그래서 아까 이거는 어, 도면에서 내가 아까 기록을 해놨죠. 이거 도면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얼마입니까? 육 밀리미터에 이십일 밀리미터죠. 해서 육 밀리미터에 십오 밀리미터, 이십일 밀리미터 해서 나는 일단은 네모 육 밀리미터에 십오짜리 네모 한 개 그리겠습니다. 얼마? 어디서부터? 여기에서 이 축에서부터 여기서부터 이까지에 대한 부분들은 육 엔터, 여기서부터 이까지에 대한 부분들은 십오 엔터, 십오 엔터 잡아주고 축 됐고, 원호 그리시면 되죠. 해서 원호 어디에서부터 여기 있는 이거의 중심값에서부터 이렇게 원호를 삼 점 잡아주시고, 이거 잡고 이거 잡고 원호 삼 점, 그 다음 이거 잡고 이거 잡고 이거 잡고 삼 점 됐죠. 이거 나는 마겠다. 이거에 대한 분들은 뭐 할까요? 참조선 바꿔주시면 되죠. 해서 참조선 바꿔주시고 스케치 종료해 주시고요. 나는 이제 안으로 몇 미리 들어갑니까? 깊이 몇 미리 들어간지 확인해야 되죠. 그래서 이게 깊이 값은 여기 보시다시피 깊이는 삼 점 오 밀리미터, 그래서 삼 점 오 밀리미터로 돌출해 있어서 어, 음. 이거 잡고 니는 얼마만큼 반대 방향으로 니는 삼 점 오 밀리미터만큼 빠져라. 빠져 누르시고 확인 누르시게 되면 됐고, 컨트롤 더블유 누르시고 스케치 마이너스 십 끼워 주시면 여기는 끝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남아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여기 있는 이거 남았죠. 이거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대한 거리값은 이십일 밀리미터에 파이 얼마짜리, 사 파이짜리에 구십 도짜리 무드볼트 꼽히는 부분들 잡아주시면 되고요. 일단은 역 회전 돌려야 되니까 스케치 평면 나는 에스제트 평면을 잡아주시고, 그래서 에스제트 평면 잡아주시고 확인. 자, 얘를 일단은 그냥 삼각형 한 개를 그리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어디서부터 어, 라인 선택을 이거 잡고 이렇게 잡고 그 다음 이거 잡고 이거 잡고 이렇게 잡고 됐죠. 그래서 직각 어디서부터 이거하고 이거에 대한 거리값은 몇 미리? 이 밀리미터. 그 다음에 이거하고 이거의 각도는 사십오 도 됐고요. 그 다음에 나는 이거하고 이거의 센터값 거리값은 축에 대한 거리값은 얼마? 이십일 밀리미터. 그 다음에 나는 뭐 하겠다? 어, 여기 있는 음, 형상투영. 어, 곡면이니까 형상투영이 안 되니까 어떻게 합니까? 반복 곡선에 가서 반복 곡, 반복 곡선에 가서 교차 곡선 선택해 주시고 나는 이 곡면에 이 됐죠. 그래서 이거를 나는 일치시키겠다. 구속 조건으로 이거 잡고 이거 잡고 니는 뭐 하겠다? 동일선상으로. 자, 이거는 뭐 할까요? 참조선으로 바꿔주시고요. 자, 얘를 나는 뭐 하겠다? 삼백육십 도 돌리겠다. 삼백육십 도 회전. 음, 나는 회전 돌려주시고. 자, 얘를 뭐 하겠다? 베타 방향으로 나는 이 베타에 음, 어, 베타. 이거 선택하시면 돼요. 이 라인 선택해서 삼백육십 도 니는 뭐 하겠다? 빼기 해라. 빼기로 만들어주시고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 빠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컨트롤 더블 누르시고 스케치 마이너스 시켜주시게 되면 여기에도 끝나게 되고 여기에도 끝나게 되고. 자, 여기 끝났고요. 여기 끝났고 이제 다시 홈이 어디 있습니까? 홈. 어? 키우면 이거 오짜리죠. 오짜리에 몇 미리? 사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십육 밀리미터 띄우시면 되죠. 자, 이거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에스와이 평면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죠. 자, 스케치 평면에 나는 뭐 할까요? 여기 있는 에스 제트 평면. 어, 안 보인다. 어디로? wireframe에서 에스제트 평면 선택해주고 확인 됐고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네모 한 개 그리시면 되죠. 네모의 깊이값은 삼 밀리미터인가요? 자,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깊이 몇 밀리? 삼 밀리미터에, 어, 아닌, 아닌가요? 깊이 삼 밀리미터에 폭은 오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십육 밀리미터. 그래서 이것도 뭐 해야 됩니까? 이거 여기서부터 이거 잡고 이거 잡고 이게 얼마? 사 밀리미터. 사 엔터. 이거 이거 잡고 십육 밀리미터.
십육 밀리미터. 그 다음에 나는 교차점의 반복 곡선에 가서 교차 곡선 이용해서 이거 찍, 어, 이게 아니네. 어, 이거 찍어주시고 확인. 자, 이게 몇 밀리? 깊이 삼 밀리미터. 그래서 나는 이거하고 이거에 대한 분들이 나는 삼 점 공으로 만들어주고 이거 뭐 할까요? 참조선으로 바꿔주시고 빼내시면 되죠. 폭이 오짜리. 그래서 나는 이 폭이 오. 그래서 돌출에 있어서 이거 잡아주고 대칭값으로 오 밀리미터니까 이 점 오가 되죠. 해서 이 점 오로 니는 빼라. 빼게 하겠다. 여기서부터 확인 눌러주시게 되면 빠질 거예요. 컨트롤 더블유 누르시고 스케치 마이너스 시켜주시고 wireframe에서 solid로 바꿔주시고, 자, 이렇게 바뀌어 있는 거를 나는 라운드 보겠다. 얼마로? 이 점 오로 주고 어디에 모서리 블렌드 이거 이 점 오 돌리시면 되고, 여기에도 이 점 오, 음, 여기도 이 점 오, 여기에도 이 점 오로 잡아주시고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 내가 원하는 형태에 대한 분들로 끝나게 됩니다. 축이죠, 축. 그래서 컨트롤 더블 누르시고 스케치 마이너스 시켜주시게 되면 내가 원하는 형태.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컨트롤 더블 누르시고 잘못했네요. datum까지 지워야 되죠. 그래서 datum 평면까지 니는 마이너스, 좌표계 지우고 것 같으면 좌표계 마이너스 확인 만들어 주시게 되면 내가 원하는 대로 끝나게 됩니다. 오, 잘했습니다. 그래서 이까지에 대한 분들은 축은 끝났습니다. 이제 자, 여기는 축 끝났으니까 축에 대한 분들은 이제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나는 다른 이름으로 샤프트죠. 씨에이치에이피인가요? 샤프트가 씨에이치에이피, 이에프피죠. 엘에프, 샤프트 맞죠? 그래서 샤프트에 대한 분들 잡아주시고 엔터. 음. 자, 이거 이제 녹화시킨 거 중지시키도록 할게요.